화장장 끝났습니다. 어떠셨어요?
진짜 떨렸어요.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이제. 제일 무서운 보컬 선생님이 오셨거든요.
아, 이거 진짜 아니야.
내 마음은 이렇게 이렇게 녹음하면 됩니다. 알겠죠?
화이팅!
파이팅! 자, 파이팅!
클레버 TV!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CS 뮤직에 또 왜 왔냐면요. 맞아요. 녹음하러 왔습니다. 바로 싱글 몇 집이죠?
12집!
12집 제목은 아직까지 못 정했어요. 제목을 못 정했어요. 채민이 왜 제목 안 정해왔어요?
네?
제목은 아직 없지만 우리가 열심히 녹음을 해볼 건데 시훈이가 왜 이렇게 긴장을 했죠? 엄청 엄청 긴장하더라고요.
어제 보컬 수업할 때 바뀐 부분 있는데 아직도 그게 안 돼.
바뀐 부분이 있어. 아직도 안 돼요? 근데 이따가 녹음하는 순간 우리 친구들의 기운, 그 기운이 시훈이에게 전달되면서 완벽하게 될 거라고. 그래서 기운 한번 보내주세요. 또 나이가 너무 대충 보내는데? 죄송해요. 보내주세요. 사랑이가 정말 힘없게 힘없게 보내줘가지고 시훈이가 힘이 지금 떨어집니다.
나도 힘이 없어졌어, 이제.
힘이 없어집니다. 녹음하러 본격적으로 들어갈 건데 우리가 떨지 않고 잘할 수 있도록 유쌤이 뒤에서 기도하고 있을게요, 여러분. 알겠죠? 그럼 자, 순서는 어떻게 할 거죠? 사랑이가 첫 번째. 떨지 마세요. 유쌤이 에너지 줍니다. 하나, 둘. 이거 CG 엄청나게 해주세요. <laughs> 에너지 줍니다.
오케이.
하나, 둘. 와, 엄청 넓은 스튜디오로 왔습니다. 400평 되는 것 같아요, 그쵸? 비웃지 마세요, 네.
네?
지금 비웃은 것 같은데, 400평이라고 하니까.
아니에요.
저 우리 들어가기 전에 각오 한마디.
못해도 열심히 할 겁니다.
잘하세요. 열심히.
화이팅! 화이팅!
녹음실 들어가서 떨지 않고 잘했으면 좋겠어요. 긴장은 되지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좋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이제. 제일 무서운 보컬 선생님이 오셨거든요.
아, 이거 진짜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이거 꿈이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녹음 들어가도록.
자, 이제 사랑이부터 들어가도록 할게요. 아까 맞았네요, 예측이.
그쵸?
아, 사랑이가 1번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어! 화이팅! 할 수 있어! 화이팅!
응원을 되게 대충 받네요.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사랑이는 노래 잘하는.
아, 부담감을 이렇게 주나요? 사랑이는 노래 잘하니까 이렇게. 노래 잘하는 사랑이 갈게요.
와, 어떡해. 어떡해, 진짜 이거는.
이제 사랑이가 키가 커서 마이크 정리를 안 해도 돼도 딱 맞는 것 같아요. 사랑이, 아, 이제 키가 엄청 컸습니다.
정말 재밌겠다.
이번에 랩 있나요? 우리 메인 래퍼 사랑이 이번에 우리 랩이 있나요?
이번에는 랩이 없는 노래예요.
네. 그래도 여기서 즉흥적으로 랩 만들어주세요. 알겠죠?
네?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유쌤 한 번만 시범 보여주세요.
유쌤 너무 잘하죠. 자, 무지개를 만들어봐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 알겠죠? 지금 비웃은 것 같은데요? 그렇죠?
여기 음정 신경 써주고 몇 번 더 해보자. 익숙해지도록.
네. 혹시 너도 알고 있니? 저 하늘은 무지개가 땅에도 있다는 걸.
사랑장 끝났습니다. 어떠셨어요?
진짜 떨렸어요. 언니도 이제 떨릴 거야.
어머, 저한테 지금 그런 부담을 주시는 거예요?
아니요, 안 떨릴 거예요. 제가
제이야, 할 수 있어.
진짜 넓다. 와, 진짜 넓어요.
뭐야? 펜도 있어. 다행이다.
소감 한마디.
잘했으면 좋겠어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따 녹음 끝나고 만나요. 뿅.
안녕. 이제 제 차례입니다.
혹시 너도 알고 있니? 저 하늘은 무지개가 땅에도 있단 걸.
나예 언니 끝났다!
따뜻한 계절
다음 누구죠?
엄청 빨리 끝났다.
다음은 제이.
제이예요.
제이 할 수 있죠?
화이팅!
설레이는 작은 내 마음까지도 하늘에서 내려온 너만의 무지개란 걸 말야.
화이팅! 화이팅!
네가 날 바라볼 때 내 얼굴이 빨개졌었잖아.
진짜 완전 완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눈빛이 꽃을 뱉던 거야.
화이팅! 화이팅!
그대로 날 물들인 거야. 이젠알았어. 그건 색이었단 걸. 너와 나 같은 색은 아니지만 무지개 만들어봐. 이제 난 알겠어. 서로 닮아가는 우리들 모습. 언제나 넌 날 보며 예뻐진다.
자, 제이가 끝났습니다. 제이가 지금 두 번째 녹음이죠?
네.
오늘 본인 점수는 10점 만점에 10점을 해드릴게요. 자, 갑니다. 자, 다음은 누가 녹음하죠?
채민이.
아, 채민이.
초록빛 설레이는
이게 지금 점프해서 부릅니다. 자, 점프해서 부를게요. 이런 식으로 내 마음은 이렇게 이렇게 녹음하면 됩니다. 알겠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내가 널 바라볼 때 네 두 볼이 빨개졌었잖아. 내 마음이 다 그랬어.
내 마음이
내 마음이.
다음 저예요.
안 물어봤어요.
네. 화이팅! 화이팅!
마이크 조정하고 갈게요.
무지개 만들어봐.
어! 소리점 찾은 거죠, 지금? 시훈이의 이제 녹음 시작합니다. 파이팅 할게요.
화이팅!
갑니다!
갑니다!
두 번 만에 끝냅니다.
네?
아, 그건 아닌가요? 네. 알겠습니다. 몇 번? 그래서 대기하고 있을게요.
네.
자, 파이팅!
파이팅!
내 맘에도 무지개가 뜨고 있어. 네가 품은 색 내게로
너무 대박이었어.
자, 저희가 12집 녹음 마쳤습니다. 다들 어떠셨나요?
떨렸어요.
떨렸는데 떨렸다. 태민이는?
난 떨렸는데 떨렸고 떨렸고 긴장되고 떨렸고 떨렸고 긴장되고. 난 떨렸는데 좀
뿌듯했다. 네. 여러분, 저희 비타민의 12집 앨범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이제 난 알았어. 그건 너만의 색이었단 걸. 너와 나 같은 색은 아니지만 무지개 만들어봐. 이제 난 알겠어. 서로 닮아가.